봤어? <laughs>
이거?
이거 조심히 천천히 천천히 사랑아.
와, 사랑이 크리스마스 선물이 엄청 많네. 응?
와, 그냥
네, 우와 이러면서.
우와, 박수. 메리 크리스마스다. 날 찍지 마.
네, 에, 사랑이 많아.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갔어.
뭐야? 뭐야? 아, 와, 눈이 동그래져 갖고.
어디? 우와.
와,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멋있는데? 멋있는데 눈이 희동그라져 갖고 지금.
우와.
선물 뜯어볼까?
응.
응. 뭐부터 뜯어볼까?
이거.
응. 어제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갔어.
아직 뭔지 모를 거야.
아니, 어린이집에서 만나가지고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응.
이거 뭐야?
그거 뭐지?
자동차야.
이거.
빼줘.
우와, 자동차 많네. 사랑아, 자동차 엄청 많지? 아,
초콜릿이야.
응.
어?
우와, 사랑이 선물 돈.
자동차 몇 개야, 몇 개?
응, 응, 응. 자.
새끼. 어? 새끼.
응.
이거 올릴까, 이렇게?
내가.
너 좀 잘라봐 주지.
내가.
어, 엎어져 버렸다, 자동차가. 엎어, 큰일 났다. 사고 났다, 사고.
뒤에 있잖아, 뒤. 응. 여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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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디까지 나와버렸다.
아,
메리 장난감을 다 만들어냈다.
뭐야? 이거 우와.
수전 멀티탭이라 그랬냐?
아, 뽀로로 돼?
예, 워터탭 그냥.
이삐, 이삐,
워터탭 그냥 해.
야, 빼줄까?
우와,
네.
짠!
이삐,
짠! 뜯어보자.
짜자자잔, 짠, 짠.
뭘까? 궁금하다.
우와.
우와,
아, 이건 뭐지?
짜자자잔, 짠. 음, 빼줄게. 아빠 빼주고 있잖아.
사랑아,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짠. 이거,
만 이천팔백 원짜리도 있고 이만 천구백, 이만 천구백 원짜리도 있고.
이거 뭐, 뭘까? 이거 뭘까?
저 안에 또 있대.
사랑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디 또. 에이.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가게냐?
응.
아이스크림 가게?
우와. 뽀로로단, 짠.
두두두두 헬리콥터.
어, 어두,
헬리콥터 없어? 엄마 해줄게 봐봐.
어, 어,
여기 있잖아 헬리콥터. 응.
시작,
두두두두두두두두 헬리콥터. <laughs> 네.
빠지, 빠지, 푸지,
픽픽폭폭 기차 출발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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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거, 시작,
어, 엄마 여기 해줄까? 출발해볼까? 그건 버스야 사랑아. 타요 타요 어서 타요 버스 타요. 헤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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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
<laughs> 끝.
시작, 이거, 시작,
윙윙윙윙윙 구급차.
끄자, 아, 까까까, 이거, 지, 이거, 시작,
응, 그거 누구? 그건 뭐야? 윙, 윙, 윙. 충성!
땡,
경찰차. 헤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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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어, 어,
<laughs>
와,
와, 돌아. 응, 돌려야지, 사랑아. 돌려봐. 그렇지. 이거 왜 출발 안 해? 우와. 이거 누가 사줬어, 사랑아?
아이가,
어, 산타 할아버지가 사줬지?
두, 가자, 키키,
어. 이거는 누가 사줬어? 할아버지가 사줬지? 어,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줘.
아치다, 어이구야,
이거는 타워야. 주차 타워.
아, 아빠, 무서워,
음, 음. 무서워? 아빠가 쿵쿵쿵 해서 무서웠어. 사랑아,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해봐.
그치야,
응, 아빠 감사합니다 해봐. 이건 아빠가 사준 거야. 이건 아빠가 사준 거야. 아빠도 일조했어. 자, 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치야,
<laughs> 아빠 뒤통수에 대고 하면 어떡해. 아빠 눈 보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가방이 없는데?
이구, 그지.
해봐.
아빠는 이거 해야지. <laughs> 그만해.